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또 한 주도 절반 후뚝 지나갔고 벌써 목요일이에요. 오늘 또 지나고 나면 내일 금요일이고 한 주도 후루룩 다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조금 안타까운 소식들도 들려오고 이래가지고요. 속이 이상하고 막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코가 지금 막혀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요. 감기 걸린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사실은 친구 남편 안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조금 슬픈 소식 때문에 울고 그래갖고 코가 막혔어요. 예, 코가 풀릴 때까지 기다렸는데도 안 풀려갖고 그냥 영상 촬영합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고 그랬는데요. 해가 살 기울어 가니까 또 바람은 선들선들 쌀쌀한 느낌이 드네요. 벌써 거리에 벚꽃들은 다 날려가지고 길바닥에 막 꽃잎들이 소복소복 쌓여 있어갖고 꽃눈을 밟듯이 그렇게 나갔다 왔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화분계의 가성비 최고 우암도예 화분에서 협찬 화분을 보내주셨어요. 이번에도 또 새로운 화분들을 이렇게 협찬 보내주셔가지고요. 여러분들께 대한민국 최고 가성비를 가진 우암도예 화분들 한번 소개해볼까 싶습니다. 그럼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화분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화분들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앞서 안내 말씀 잠깐 드리고 여러분들께 화분들 하나히 하나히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네, 우암도예이고요. 주문하실 전화번호는 010-9395-1775번입니다. 네, 위치는요, 경북 영주시 휴천 1동 1749-2번지에 위치하고요. 네, 여러분들 직접 요 주소로 찾아가시면은 다육이와 함께 더 많은 화분들도 만나볼 수 있답니다. 네, 주문은요, 문자로 해주시고요. 주문하신 후에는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은 감사하겠어요. 네, 주문 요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차근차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배송해드린다고 합니다. 중간에 자꾸 이렇게 독촉 문자 주시고 그러면은 먼저 보내놨던 순번에서 다시 문자가 들어가면 제일 끝으로 이렇게 줄을 서게 된다네요. 그러니까 뒤로 순번이 밀리지 않도록 한 번에 딱 정리하셔가지고 주문하고 가만히 기다리고 계시면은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배송 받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영상을 통해서 직접 주문도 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엑스플랜트에서도 매장에서와 똑같은 가격에 우암도예 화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엑스플랜트 들어가셔가지고요. 미니샵 검색하셔서 우암도예 검색하시면은 업로드 시켜놓은 화분들이 쭉 뜨는데요. 이렇게 영상에 소개시켜 드린 그런 화분들 엑스플랜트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똑같이 그렇게 편하게 그냥 뭐 문자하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엑스플랜트 들어가셔가지고 선택하고 찜해서 결제하면은 이렇게 주문이 된다는 거 전해드립니다.
우암도에서 어떻게 그렇게 화분을 싸게 팔 수 있나요? 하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암도에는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네, 우암도의 사장님이 공장을 직접 운영하면서 화분을 직접 만들어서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여러분들께 직거래를 통한, 네, 그 유통 마진을 다른 어디도 아닌, 네, 여러분들에게 그 혜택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판매되는 가격에 50% 할인되는 그런, 예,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화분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우암도의 사장님의 그 기업적 마인드가 굉장하지 않나요? 그런 유통 마진을 줄였으면은 내가 조금 더 벌라고 생각하는 게 요즘 현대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본 생각이에요. 예, 누구 뭐 사기를 치고 누구 등을 쳐서라도 돈은 벌어야 된다. 돈이 최고라는 진짜 요즘 같은 이런 황금 만능 시대에 어쨌든 그렇게 유통 단계를 줄여가지고 직접 만들어가지고 소비자에게 자기가 본인이 직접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직접 판매를 하면서 생기는 그런 유통 마진을 자기가 더 많이 챙기는 게 아니라, 예, 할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유통 마진을, 예, 혜택을 받아가고 있다는 거. 예, 그러고 보면은 정말, 네, 우리 우암도의 사장님, 예, 기업 마인드가 정말 저는 최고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도 이렇게 사회생활하고 그러면서 많은 그 기업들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을 아주 많이 만나 뵈고, 뭐 또 제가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각계각층에 계시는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 또 거기서 일을 하시는 분, 예, 각층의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해보지만 정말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사고하는 이 의식, 마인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또 우암도의 화분 소개해야 되는데 엉뚱한 길로 너무 길게 많이 샜네요. 그럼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네, 우암도에서는 화분과 함께 이렇게 배합토도 함께 판매하고 있는데요. 배합토의 주성분은요, 상토, 강모래, 훈탄, 에슬라이트, 제올라이트, 저곡토, 녹수토, 마이너스 난석, 세척마사, 네, 산야초, 펄라이트 등 11종의 다양한 돌들을 섞어서, 네, 그렇게 배합토를 만든다고 합니다. 네, 흙은요, 10kg에 15,000원이고요. 20kg에 25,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10kg, 20kg 모두 배송비 포함 가격이고요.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우암도에서 협찬해 주신 화분이 어떤 화분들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린 그런 화분인데요. 요렇게 제가 일명 연필통 화분이라고 부르는, 네, 그런 화분이에요. 뭐 연필 꽂이 길쭉하게 연필을 꽂아 놓는 그런 연필통처럼 생겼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화분은 이제 우리 우암도의, 네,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게 아니라 우암도의 사장님의 형님분, 네, 형님께서 만드시는, 네, 형님이 가지고 계신 공방에서 만든 그런 화분이라고 그러네요. 여기 보시면은 숙이라고 이렇게 딱 공방명이 찍혀 있는데요.
이 공방명의 이름 주인이 우리 우암도예 사장님 형님님의 부인이시죠. 그러니까 형수님이신 거죠. 형수님의 이름을 요 공방명으로 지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기라고 공방명이 찍혀 있는데, 우암도예 사장님 형님께서 이제 이 공방에서 만들어 가지고 우암도예 사장님 내에 이렇게 이제 화분을 갖다 드려주고 있는, 네, 그런 화분이에요. 요렇게 이제 요것도 보면은 유약은 뭐 반질반질한 그런 유약은 발려져 있지 않고요. 요렇게 칼라 채색은 되어 있는데 느낌은 사그락사그락한 그런, 네, 물마름 좋은 사그락한 느낌의 그런 화분이에요. 네, 아래쪽에 발은 요렇게 이제 주물러 가지고 붙여 주셔 가지고 아래쪽에, 네, 주물러 발 3개 요렇게 다리 붙어 있고요. 네, 물구멍은 뭐 역시 요렇게 시원하게 잘 뚫려 있는데요. 네, 이 화분은, 네, 주문번호 74번입니다. 주문번호 74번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이제 크기가 얼마나 되냐 하면은, 네, 크기가 요렇게 보시면은, 네, 가로 길이 9.5cm, 세로가 10cm 요래 나오네요. 가로 길이 9.5cm, 세로 10cm, 높이 10cm인 그런 화분인데요. 뭐 납작하니 요런 거 약간 뭐 소형의 소형창이라든지 아니면 작게 이루고 있는 군생이라든지 뭐 외두의 국민이들 요런 아이들 뭐 2두 3두 정도 되는 요런 조그만한 군생 이런 아이들 뭐 뭐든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세로로 스트라이프 문양으로 요렇게 끌로 싹싹싹 긁어가지고 요렇게 문양을 내주셨고요. 뭐 나머지 이제 꽃 고사지나 뭐 이런 거는 없어요. 네, 스트라이프로 작작, 네, 밋밋하지 않게 요렇게 긁어가지고, 예, 요렇게 긁어갖고 까실까실하니까 좋은 점은 요렇게 들 때 쑥 미끄러져 가지고 빠지지 않는다는 거. 제가 지난번에 요거 우리 우암도예 사장님께서 협찬해 주셔갖고 제가 몇 개 써봤는데요. 그런 점이 좋아요. 네, 길다란 또 요게 요런 길게 롱한 요런 화분도 있어요. 네, 롱한 화분도 있는데 그거를 보고 제가 이제 요 화분은 거의 연필통 화분으로 <laughs> 우리 여기 언니님들은 연필통 화분이라고 말하면 이건 줄 다 알아요. 네, 요게 이제 주문번호 74번 화분이고요. 네, 크기는 가로 길이가 9.5cm, 높이 10cm인 그런 화분이죠. 요게 이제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요. 이번에는 요렇게 보면은 약간 옅은 녹색을, 네, 채색을 했다가 싹싹 닦아낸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요렇게 연한 녹색을 발라가지고 싹싹 닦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색상 하나, 그리고 요렇게 카키색, 네, 카키 색깔, 카키색이 있는, 네, 요런 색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렇게 또 하늘색도 있네요. 밝은 시원스러운 요런 밝은 하늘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네, 브라운색, 네, 다크 브라운색이네요. 짙은. 예, 뭐 채색을 발라가지고 요렇게 삭삭삭삭 좀 닦아내가지고 아래쪽에 쓰는 흙의 재질 그 색상도 올라오기도 하고요. 또 조금 짙게 이렇게 표현이 된 이런 곳도 있고요. 요렇게, 네, 요렇게 다크 브라운 색깔이 칠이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채색이 되어 있어요. 칠이래.
<laughs> 예, 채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다크 브라운 색깔 하나, 그 다음에 요런, 네, 약간 핑크톤인 듯한데 약간 오렌지 색깔이 섞인 듯한, 네, 그런 핑크색이네요. 네, 요렇게 이제 하늘색, 다크 브라운색, 그 다음에 연한 연두색, 그 다음에 요렇게 핑크색, 그 다음에 요렇게 카키색, 요렇게 해가지고 5종으로 구성해가지고요. 74번 화분이 요렇게, 네, 5종에, 네, 5종에 5만원인데, 네, 할인해가지고 요렇게 여러분들께 3만원에, 예, 공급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74번 화분 5개에 3만원이에요. 3만원. 네. 요렇게 이제 74번 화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함께 또 하나 더 왔는데요. 지난번에 또 요거와 비슷한 화분이 왔죠. 똑같은 화분이죠. 네, 지난번에 장미 큰 코사지 붙었는 요런 항아리 같은 어떤 분이 요강단지 화분이라고 <laughs> 그러시던데, 요런, 네, 항아리 같은 화분, 네, 목 잘록한 요런 항아리 화분이 왔는데, 지난번에 요거보다 훨씬 큰 사이즈가 왔어요. 제가 이 큰 사이즈의 화분에 개를 심어줬잖아요. 네, 큰 사이즈의 화분에 요 라즈베리 아이스를 제가 심어줬죠. 비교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사이즈가 차이 나는지. 완전히, 예, 아빠와 애기 같죠? <laughs> 엄마와 애기 같다고 해야 되나요? 네, 지난번에 왔던 이 화분은 대략 뭐 직경이 한 18cm 넘는, 네, 이런 화분이 왔었고, 이번에는 이렇게, 네, 새끼 항아리 <laughs> 같은 작은 장미 코사지 화분이 왔는데요. 요거는 이제 주문번호 90번이네요. 주문번호 90번이고 직경이 이렇게 13.5cm 외경으로, 네, 14cm 살짝 안 되고요. 네, 직경이 13.5cm, 네, 높이가 이렇게 보면은, 네, 12cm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13.5cm, 12cm. 그래서 요거 갖다 놓고 보니까 완전히 사이즈 차이가 엄청나죠. 지난번 왔던 건 엄청나게 커가지고 제가 여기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심어갖고 지금 쪼글쪼글 아직 물을 안 줘가지고 이래요. 그래서 오늘 요거 이제 새롭게, 네, 주문번호 90번 화분이 이렇게 왔는데, 요거 주문번호 90번 화분 요 아이는, 네, 하나에 25,000원이라고 그러네요. 네. 주문번호 90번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귀염하고 여기에 뭐든 군생 같은 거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앞에 장미 코사지가 빨갛게 이쁘게 볼탁하게 붙어 있고요. 이렇게, 네, 하나에 25,000원인데요. 요거, 네, 할인해서 하나에 12,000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화분 다리 쪽 칼라톤과 그 다음에 화분점 칼라톤을 요렇게 아래 위로 짙은 브라운 색깔로 투톤으로 넣고요. 여기는 이제 싹 유약을 닦아내 가지고, 네, 그릇 본연의 색깔이 요렇게 올라오도록 요렇게 채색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앞에 요 빨간 코사지 장미를 딱 붙여주셨고요.
그래서 화분 전까지도 요렇게 이제 흑 색깔, 베이지 색깔이 올라오면은 아이들을 좀 심어놨을 때 얼굴이 약간 좀 덜 받쳐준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화분전은 요렇게 짙은 다크 브라운 색깔로 칠해 주시고요. 아래쪽에도 요렇게 투톤으로 요렇게 또 짙은 다크 브라운 색깔을 채색을 해주셔가지고 요렇게 놓고 보면은 약간 안정감이 있는 느낌이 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요 화분전이 다크 브라운색이다 보니까 아이들 여기다 올려보면은 얼굴도 세뜻하게 좀 살아나고 그럴 것 같죠. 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오늘 뭘 한번 심어볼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요거 벤바디스 군생이에요. 정말 목도리 수형으로 아가들이 뺑뺑뺑 둘렀어요. 이거 제 다육생활 처음 시작할 때 데려와갖고 첫 번째 12개의 자구를 품었는데 초보라서 군생 키우는 걸 몰라갖고 목을 다 이게 아가들을 다 떼냈어요, 목에서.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그 다음에 작년에 이렇게 군생을 품었는데, 이제 그때는 제가 군생의 그 맛을 알았죠. 그래서 안 떼고 이렇게 딱 붙여갖고 동그랗게 이렇게 박공기 수형으로 키우고 있는데, 요거 지금 이분의 지금 요 자구들이 조그만 할 때 올려가지고 지금 자구들이 많이 컸어요. 또 요 분도 좀 그렇고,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 벤바디스를 한번 저쪽 장미 코사지 90번 화분으로 한번 옮겨줘 볼까 싶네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 화분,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딱이 아니라 새 화분에 새 아이들을 한번 옮겨줘 보면서 여러분들 화분을 보는 거와 또 화분이의 그 다육이가 올라갔을 때 얼마나 이쁜지 여러분들과 한번 <laughs> 네, 이쁘게 벤바디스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갈이 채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벤바디스를 이제 기존에 있던 화분에서 먼저 뽑아 봐야겠죠. <laughs> 이렇게 이제 뽑는 일이 또 중요해요. 혹시 군생이 떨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방울이가 요즘 군생 아이들 해체하다가 분갈이 분에서 뽑다가 계속 자구들을 들어먹거나 군생을 해체시키고 있어요. 조심성 없이. <laughs> 그냥 혼자 조용히 이렇게 작업하면 잘할 수 있는데, 영상을 하다 보면은 영상 속을 들여다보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어디 볼까요? 카메라 속을. 여기 이제 아래쪽에 속에 이렇게 하엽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 아가들이 뺑뺑 돌아가면서 목도리를 이루고 붙어 있어가지고 하엽을 들여다 볼 수가 없었더니 속에 하엽들이 꽤 많이 들어있네요. 네, 요거 하엽들.
목대가 엄마 몸에 상당히 튼튼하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우리 이런 군생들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해보면은 아가 자구들이 붙어 있는 이 어깨선 부위가 조금 깐닥깐닥거리거나 그러면은 힘이 없어가지고 잘 떨어지거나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엽 뛴다고 한번 해보면 우리가 다 그 느낌을 알잖아요. <laughs> 엄마 몸에 붙어 있는 그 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집게에 딱 붙어가지고 떨어질 때 이 느낌이 까딱거리지가 않아요. 아주 튼튼해요. 여기가. 여기 어깨선 부위가 <laughs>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어깨선이라고 그러죠. 자구들이 엄마 그 몸 기둥에서 자구를 트고 나오면서 거기 붙어갖고 살고 있잖아요. 그쪽으로 이제 수관도 연결되어 있고 영양도 골로 배달하고 하는 그 부위인데, 저 속에 이제 또 2세대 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네요. 잎장 아래쪽에 2세대 자구들이 곳곳에 속속속속 하나씩 숨어 있네요. 몰랐어요. <laughs> 요렇게 자구들이 또 속에서 나오고 있다는 걸 몰랐네요. <laughs> 네, 요렇게 안쪽에 막 자구들도, 저기도 자구 하나 품고 있고 그렇네요. 지금 어쨌든 그전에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오고는 12자구를 품어가지고 한 번 다 자구들이 해체되어 가지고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그 자구들을 심어놨다가 나눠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렇게 2세대 자구들을 한번 싹 돌아가면서 이렇게 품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해체를 안 시키고 제가 지금 이렇게 딱 붙여갖고 잘 키웠거든요. 네, 하엽은 다 깨끗이 정리했고요. 사실은 이 뿌리대도 밑에가 엄청나게 이만큼 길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화분에 너무 뚱 떠가 있어갖고 좀 잘라냈거든요. 여기를 아래쪽을. 그래서 요 위쪽에서 이제 새 뿌리들을 조금 내리고 그랬네요. 여기를 사실 엄청나게 많이 가위를 손을 대고 잘라냈어요. 그랬더니 여기에서도 나오고 여기에서도 나오고 요 아래쪽에 여기를 이 길이가 이전에 1세대 자구들이 여기에 막 붙어 있어갖고 이거를 제가 롱분에다가 이만큼 뿌리를 묻어놨었거든요. 이만큼? 요만큼은 잘라냈어요. <laughs> 예, 요거 이제 높이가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요대로 이제 심으면 될 것 같네요. 자, 가운데 됐나요? 네, 요렇게 깔막 놓고 아래쪽에 배수층을 조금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배수층 깔고요. 그 다음에 흙을 살짝 조금 채워놓고, 네, 그리고 벤바디스를 살짝 갖다 올립니다. 너무 쏙 딱 맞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조금 널널했으면 좋은데 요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안으로 조금 들어가는 것보다 위로 조금 올리면 나을라나. 아무튼 흙을 한번 채워볼게요. 흙을 가득 채우면 맞을 것 같아요.
화분잔 색깔이 약간 다크 브라운 색깔로 짙다 보니까 훨씬 벤바디스 얼굴이 저 핑크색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저 옆에 빼놓은 저 핑크색 화분이 벤바디스 바디의 컬러감하고 거의 비스무리 해가지고 눈에 잘 띄지를 않았어요. 네, 그래도 어쨌든 요거 그 화분 중앙은 조금 그 화분 흑색 그대로라 갖고 베이지색이지만 아래쪽과 화분 바닥 쪽이 약간 짙은 다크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에 정면에 이렇게 꽃 코사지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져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벤바디스의 컬러감과는 조금 대비되면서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생각인데, 일단 모르죠 뭐. <laughs> 심어놓고 제가 괜찮다 싶어서 많은 아이들 중에서 골라가지고 이렇게 화분을 갈아줘 봐야겠다라고 픽업해서 데리고 나왔는데, 심어놓고 뭐 안 어울리거나 이쁘지 않으면 또 바꿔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생각보다 배가 볼록하니까 가득 찬 것 같더니 삭삭 꾹꾹이를 하니까는 흙이 많이 들어가네요, 속으로. 이렇게 좀 더 흙을 채워 놓고요. 자, 이렇게 조금 이제 틈틈이 숟가락으로 마저 더 채워 넣어 봐야겠어요. 이 숟가락이 되게 좋아요. 숟가락 집어넣으면서 안으로 싹싹 흙을 밀어 넣으면서 저 흙은 거기다가 살살 부어주는 역할을만 할 수 있는데, 요 숟가락이 이거 되게 오래된 역사가 깊은 그런 숟가락이에요. <laughs> 우리 시어머니가 시집 올 때부터 가져가고 쓰던 건데 제가 지금 이 분갈이 숟가락으로 <laughs> 집에 사용을 안 하고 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화분 분갈이 할 때 쓰는데요. 사이즈도 그렇고 이렇게 오목해가지고 흙을 이렇게 떠서 안으로 집어넣을 때 요거 해가지고 안으로 싹싹 집어넣으면 저 안쪽까지 이 라운드가 셨잖아요. 속속속속 집어 넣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되게 자주 많이 사용해요. 뒤쪽은 또 이렇게 넓어가지고 이렇게 또 꾹꾹 누르는 용도로 써도 되고. <laughs> 아무튼 이 숟가락 우리 시어머니가 쓰시던 그런 숟가락인데 제가 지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우리 시어머니께서 요거 뭐죠? 그 에이드 같은 거 이런 거 여름에 냉커피 이런 거 롱한 컵 저을 때 제가 시집가니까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아이스커피 태워가지고 저걸로 휘휘휘 저어가지고 저한테 태워줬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laughs> 그런 컵인데 이제는 뭐 저희가 어머니 다 돌아가시고 제가 이제 어머님 짐들 다 정리했는데 이거를 정리해서 살림살이 버리고 막 이러면서 이거를 버리지를 못하고 제가 챙겨왔어요. 어머님이 쓰시던, 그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이거 내가 시집 올 때 해가 온 거라고 <laughs> 그런 말씀 하셔가지고 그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시어머니랑 식탁에 앉아가지고 아이스커피 태워갖고 먹으면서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던 그런 생각이 나서 이거를 어머니 돌아가시고 집 정리하면서 이 숟가락을 버리지 못하고 제가 챙겨왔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laughs> 분갈이 숟가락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 용도가 어떤 용도면 또 어때요? 그분과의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곁에 두고 이거를 계속 이런 물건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게 좀 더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방울이 분갈이 하면서 별 소소한 수다를 많이 뜹니다. 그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요거 분갈이 하면서 또 요 숟가락을 보니까 또 우리 시어머니, 돌아가신 시어머니 생각이 나네요. 시어머니 돌아가신 지도 십몇 년이나 되었는데, 제가 남편이랑 살은 지가 30년, 올해 4월 12일이면은 내일 모레면 만 30년 되는 그런 30주년이에요. 사실은. <laughs> 30년을 살았는데 저희 시어머니 돌아가신 지도 지금 몇 년 됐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되게 오래됐어요. 십몇 년 넘었어요. 한 15년 넘은 것 같아요. 15년도 넘은 것 같은데 오늘 따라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어머님이 쓰시다가 물려놓고 가신 숟가락을, 차숟가락을 보니까 또 시어머니가 생각이 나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여러분들께 수다를 떨어 보았네요. <laughs> 또 뭐라고 하실라나? 아이고, 방울이 소소한 수다가 그렇죠. 사는 얘기, 사람 사는 얘기 다 똑같지 않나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네. 요렇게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마무리까지 깜장색, 네, 깜장색 화산석으로 딱 마무리를 해서. 자, 잠깐만요. 정리해서 돌아올게요. 네, 요렇게 벤바디스 분갈이를 마쳤네요. 어때요, 여러분? 요 핑크색이랑, 네, 요거 새로운 90번 화분, 요 장미 코사지 화분이랑 요렇게 바꿔놓고 나니까 어때요? 요게 그래도 훨씬 좀 나아 <laughs> 보이죠? 이 벤바디스가 짱짱 굳혀지면 정말 핑크 색깔로 이쁘게 그렇게 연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아주 이쁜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이제 우암도에서 협찬 온 화분, 장미 코사지 화분으로 이렇게 딱 옮겨서 심고요. 그리고 물론 여기 화분전도 다크 브라운 색깔 짙은 색이지만 여기 까만 흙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했더니 더 이뻐졌네요. 요렇게 이제 벤바디스야 조금 이제 핑크색으로 물만 들어가면 되겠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 벤바디스 분갈이까지 오늘 우암도에 화분 언박싱 하면서 여러분들께 준비해드렸습니다. 이렇게 90번 화분이고요. 90번 화분은 네, 한 개에 25,000원인데 할인해서 12,000원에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네, 74번 화분이에요. 74번 화분인데요. 74번 화분은 네, 5종에 5만원인데요. 네, 3만원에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합니다. 네, 오늘 우암도예 협찬 화분 언박싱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